안녕, 안녕하세요. 한서_TV 한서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게임은요, 어, 감옥에서 탈출하기라는 게임인데요. 앞에 문장이 있었는데, 어, 탈출을 하고 싶으면 마당에 있는 존을 찾아가 보세요고, 독박에 갇히지 않으려면 직원의 말을 듣고 지시를 잘 따르세요. 이것은 당신을 곤경에서 벗어날 일반 인구로 만들 것입니다. 상태에 따라 올바른 장소로 이동해야 합니다. 예를 들어 여가 시간 동안 마담에 가서 잠금 해제 중에 셀에 가십시오. 이것은 감옥을 조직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어, 셀. 어, 일단, 어, 일단 알겠습니다. 자, click the button below the top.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. 퀴즈 시작. 육군 장교 퀴즈. What is the main role of the cadet officer at Northport Prison? 어, 음, 난 삼 번이 좋으니까 삼 번으로 찍었다. 숫자가 부족한 상황을 삼 번, 삼 번, 삼 번. 안, 어, 괜찮아요. 오십 퍼센트 절반 맞췄어요. 피드백. 아, 피드백. 저 저녁 주세요. 저녁 줘요. 보상 주세요. 아따. 어? 비상이야. 우와. 가, 잠깐만. 오, 오, 열어. 도망쳐. 뭐, 뭐, 얘? 뭘 하라고? 집에 못 들어가면 뭐 어떻게 되는 거야? 오. 감옥이 잠금 해제. 에? 나 뭐 잘못했어요? 나 뭐 잘못했어? 살려줘. 나는 갇히고 싶지 않단 말이야. 저 어디 가는 거예요? 아, 풀어줘. 나 어디로 끌려가. 보상이다. 백코인. 안 돼. 안 돼. 열쇠 주세요. 열쇠 주세요.
열쇠 주세요. 안 돼. 음. 아기. 뭐야, 안 되네. 메뉴. 상점? 어, 네, 뭐야, 안 돼요. 연수생 장교. 연수생 장교를 해보겠습니다. 예? 뭐 꿍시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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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네요? 꿍시렁이래요? 키카드. 절컥 절컥. 오, 나는 교도소장이야. 문 열어. 닫기. 여러분 모두 편안한 저녁 시간 됐어요. 라디오 시스템. 빡빡. 테이저건. 뿅. 오, 곤봉 빡빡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잡아. 죄수. 어. 근데 뭔진 모르겠지만 어, 그냥 수감자를 할게요. 살려줘. 살려주세요. 문 열어줘. Help me. Please help me. 나는 원한다. 보상이다. 보상을 또 받았어요. 나 좀 꺼내줘. 비싸. 열렸다. 어디로 가면 됩니까? 뭐 하면 돼요? 탈, 탈출? 안 돼. 누가 나를 총 쐈어. 아유, 잠이나 자자.
경관님, 저는 대체 무엇을 잘못해요 여기에 갇혀있는 겁니까? 뭐 이백구십구? 다섯 시면 일어났어야죠. 아싸, 문 열었, 문 열렸다. 음, 누가 죄수고 누가 그거지? 문 좀 열어줘봐요. 저 잘못한 거 없어요. 열렸다. 싫어. 안 돼. 다들 에이케이 사십칠을 갖고 있네. 이게 얼마? 비싼데? 뭐야? 예? 저기요? 어, 탈출이다. 와, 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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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기? 어, 카트, 모시기, 모시기, 모시기. 빨리 가세요. 어, 저도 같이 가요. 어, 빨리 쫓아가야 되겠다. 안 돼. 열차 또 사라진대요. 빨리 밟아, 빨리. 앞으로 가. 앞으로 가. 열차야, 제발 앞으로 가줘. 어, 저기요? 앞으로 가란 말이야. 아유, 탈출이다. 우와. 안 돼. 안녕하세요? 안녕하세요? 챙겨, 이거. 챙겨, 다 챙겨. 다 챙기고. 나는 범죄자다. Hello. Keycard. 이건 뭐지? 레코드판인가? 뭐 하는 거야? 여기서 이제 뭘 하면 되죠? 증거인멸. 같이 가요. 뭐 여기서 뭐 타고 가면 돼요? 빵이야, 빵이야. 탕탕탕탕. 앞으로.
앞으로 계속 나가네. 재장전. 나간 게 안 보이는데? 아, 뭐야, 남은 총알 수가 뜨잖아. 이럴 수가. 내가 소총을 좀 많이 쐈네. 아닌가? 아니구나. 범죄자 이거구나. 삽. 한 번에, 한 번의 죽음에 대한 보상? 음, 뭔진 모르겠지만. 사람 찾자. 아씨, 빨리 문 열어주세요. 아씨? 아씨? 저, 예? 우리 못 올라가요? 박치기! 얼굴 박치기! 얼굴 박치기! 열렸다. 아씨, 빨리 올라갔어요. 열기. 계십니까? 빵야, 빵야. 권총이 잘 나간다. 재장전. 어, 안돼, 다시. 예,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뭐 간단하게 교도소에 와봤고요. 예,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. 그럼 안녕.